내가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는데, 누가 이곳을 지옥이라 했는가? 내겐 이곳에서 겪은 고초보다 인생에서 느낀 좌절감과 배신감이 내겐 지옥이었다. 죗값을 치르라고? 내 인생은 한 번도 내 의지로 결정된 적 없었다. 따라서 아무도 내게 죗값을 물을 순 없다. 이제 나를 찾을 여유가 없어질 거야.
전하, 소신 죽음을 각오하고 말씀 올리겠나이다. 십칠 년 전 맹덕의 예언이 마침내 도래하여 백성들이 도탄에 빠졌사옵니다.
그래서! 그래서 지금 끝내 내게 천륜을 거스르라 하는 것이오. 내 손으로 공주를, 내 딸을 바다에 내던지라 이 말입니까?
아뢰옵기 황송하오나 공주마마의 운명은 날 때부터 정해진 것이 아니옵니까?
그만하세요. 인당수라고 했나요? 어머니가 죽음을 선택하신 곳, 제가 가겠어요. 인당수로. 정신 차려. 내가 선택한 일이야. 뒤돌아보지 마. 어차피 길은 하나뿐이야. 그래, 잠깐이면 끝나.
넌 그때 죽었어야 했어. 운명을 거스른 죄로 네 딸년이 인당수에 빠져 죽게 될 것이다. 기다려. 곧 모든 걸 되찾으러 갈 테니.